안녕하세요. 온리뷰 신발편으로 인사드립니다. 온리뷰입니다.
안녕하세요. 힙합솔저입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아, 점장님.
네. 네.
어, 근데 매장이 어, 진짜 뭐 삐까번쩍하네요.
좋죠.
어, 간지가 사람이 달라 보여서.
<laughs>
아, 그동안에 약간 힙합솔저님의 느낌은 물론 이제 유명하신 분인 건 알고 있지만 근데 약간 신발 덕이구나 약간 이런 <laughs> 느낌이었는데, 아, 오늘은 저 촬영 전에 딱 왔는데 어, 포스가 장난 아니더라고요.
네. 음. 네.
이게 또 이게 점장님 포스가 이게 또 있더라고.
아, 별 말씀. <laughs> 네.
아, 며칠도 장난 아니시라고 뭐.
아, 예, 매출 좋습니다.
아, 여유.
네.
가진 자의 여유.
네.
네, 국내에서 그 누구보다 재빨리 신상을 소개해 주신다고.
<laughs> 음. 네, 예.
네, 오늘 가져온 제품. 네, 이 제품이죠.
네, 소개를 해드릴게요.
네.
예, 예. 이 제품은 아무래도 많이 그동안 요청을 많이 하셨던 원 브레드 이천십육 년도에 발매한 제품이고요.
네네. 네.
이 제품은 이제 이번 주에 발매 예정인 조단 원 브레드 플라이니트 제품입니다.
네. 아, 저희가 이제 언제 이게 업로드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거의 뭐 최대한 빨리 올라갈 텐데 가까이서 보면 약간 십자수 좀 느낌, 느낌도 나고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네. 어, 예전에 그런, 예. 네.
딱 느낌이 제 질감도 그렇습니다만 여러분들 보이는 그 질, 그 느낌도 똑같습니다. 여러분들이 느끼는 것과.
네.
근데 색깔도 약간 이 브레드처럼 블랙 레드 그냥 딱 이렇게 질감만 다른 거네요.
네, 블랙 레드로, 예, 똑같이 나왔습니다. 네, 이제 소재만 가죽이 아니라 실로 이제 짜여진 거죠.
아, 야, 이거는 보관하기도 조금,
신어야죠.
네, 이거 세탁도 안 되겠는데 이거는.
<laughs> 네, 세탁하기가 쉽진 않습니다. 예.
네, 드라마 보면 한 땀 한 땀 정성껏, 어, 딱 그 느낌이에요.
아, 예, 그렇죠.
신발이 한 땀 한 땀 정성이 느껴져요.
예. 음, 네. 거의 뭐 최고의 기술력이죠.
이, 뭐 기계로 했겠지만 안에 한번 볼까요?
나이키에서, 예, 협업을 해도 플라이니트를 상징하는 이제 실 제작했다는, 예, 로고도 있고요.
아, 아 이게 실통 그거예요?
예, 실타래?
아, 실타래?
타래라고 해야 되나요? 예.
아, 네네, 네, 음,
소재만 계속 변화가 되면서 계속 레트로가 되고 있거든요. 이제 가장 인기가 많은 제품이고 꾸준히 사랑받는 제품이라서 올해는 이제 플라이니트로 나오게 됐습니다.
네.
예.
이거는 왜 물건이 많이 없나요? 원브레드가?
네, 국내도 뭐 와, 터지는 <laughs> 국내 이천십육 년도에 한번 발매가 됐는데요.
아, 지금.
네, 크게 이슈가 됐던 제품이죠.
오, 뭐 크게 다 차이점이 뭐가 있을까요?
그 차이점은 없고요. 뭐.
네, 이거 다 똑같은 것 같아요.
음, 이제 가장 이제 오리지널 컬러 jordan이 이제 데뷔했을 때 신발이라 가장 인기가 있는 제품입니다.
음.
조단 원 중에서 또 슬램덩크에서, 예, 유명하죠.
아! 강백호?
예, 그렇죠.
아, 아, 우리 강백호 신발 한번 했잖아, 근데.
예, 예, 그 식스도 신었고 만화에서, 예, 원도 신었고요.
네네. 아, 아, 그랬구나.
가장 인기 있는,
난, 아, 슬램덩크도 집에 있는데 난 그때 기억을 한번 다시 봐야겠다.
다시 한번 정독을. <laughs>
근데 우리나라만 인기가 많아요? 아니면 해외에서도?
어, 전 세계적으로 인기가 많습니다.
아, 그래요?
예.
아, 그러면 전 세계적으로도 물량이 없고 우리나라에서도 지금 많은 분들이 찾고 계시는 실제.
네. 네, 그렇죠.
거래가가 판매가랑 지금 거래가랑
지금 거의 거래가가, 예, 원래 정가는 십구만 구천 원이고요.
음
지금 좀 떨어졌을 수도 있긴 한데 당시에만 해도 뭐 육십만 원, 칠십만 원, 팔십만 원 그 사이로, 예, 왔다 갔다 하는 그 정도.
그렇게까지 올랐다가 아, 아 지금도 아, 원하는 사이즈를 구하려면 좀 웃돈을 주셔야겠네요 또.
육십만 원 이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예, 지금은 매물이 많이 없죠. 예.
아 이거 매장 거가 아니죠? 이게 개인 소장.
예, 제 겁니다. 예, 예.
아, 구월 구일자로 나오는 거죠? 어, 이 업로드가 언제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피디님 압박 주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괜히 날짜 얘기하니까.
<laughs> 네.
<laughs> 퇴근하지 말고 빨리 편집하라고.
<laughs>
<laughs> 구월 구일에 발매되는 이 친구는 금액이 판매가
이십일만 구천 원이고요.
조금 비싸네요.
예, 조금 더 비싸졌고 아무래도 소재 차이 그리고 cushioning이 조금 더, 예, 좀 더 좋아요.
아, 그치. 달라요? 어, 그래요?
예.
어, 얘랑 뭐 별 차이가 없어 보이는데?
일반 옛날에 있었던 이제 에어고 이, 이 제품은 이제 줌에어로, 예, 좀 더 cushioning이 좋아져서, 예, 보시면은, 아, 예, 예, cushioning도 있고,
네. 네. 아, 육안으로 확인할 수 있나요? 아, 이걸 아까 말씀해 주셨어야죠, 이거를. 아, 이게 다르구나. 오, 달라. 숙면을 유도하는 메모리 폼 베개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예, 안감도 가죽으로 되어 있고요.
<laughs> 네. 아, 아, 그러네요.
예, 겉에만 이제 겉감만, 예, 니트 소재죠.
안에도 들이 겉에만 실, 안에는 가죽. 아, 네네네.
겉감만 실로 된 니트 소재.
어. 근데 이게 진짜 세탁은 거의 못한다고 봐야겠네요.
그렇죠. 아무래도, 예, 가죽보다는.
실착하신다면
예.
두 족 사가지고 한 족은 신고 한 족은 보관하시는 건가요? 어떻게 하실 건가요? 점장님 권한으로.
어, 저는 이 제품 그냥 한 종만 구입을 할까 생각 중입니다.
아, 보관용으로?
그냥 실착용으로, 예, 한번 신어보려고.
아, 실착용으로? 어, 역시 점장 스케일이.
예.
어, 신다가 떼타면 뭐 버릴 거예요?
아, 또 소장을 해서 이제 또 잘 보관해야죠.
<laughs> 아.
<laughs> 전시를 하기 위해서.
네네.
예.
오픈 축하드리고, 네, 앞으로도 계속 번창하셔가지고 우리 온리뷰까지 좀 잘 되는 기운이 좀 어, 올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요즘에 약간 시계 파는 데 밀리는 거 아시죠?
아, 좀 그렇더라고요. <laughs> 네.
<laughs> 원래 신발이 이건데 올라가야 됩니다.
네.
신상 위주로 이번에 좀 저희 여러분들 유튜브 구독 그리고 페이스북 네 좋아요 좀.
네, 페이스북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또 하나, 아, 중요한 소식이 하나 있는데, 예, 이 제품이 이제 곧 저희 국내 하나뿐인 조던스토어 홍대점에서 restock으로 발매가 될 예정이에요.
아, 잊으신 게 있나요? 네. 네. 아, 판매. 오! 아, 이걸 갑자기 얘기해. 아까 얘기.
아, 마지막에 딱 <laughs> 끝까지 보셔야 되니까.
아, 날짜는 아직 안 나왔고. 아, 조만간.
네, 날짜는 아직 미정이고요. 예, 조던 홍대 매장에서 발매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아, 여러분들 이게 빨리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온리뷰 구독을 꼭 하셔야 됩니다. 페이스북 좋아요 꼭 누르시고요. 저희는 다음 편에 인사드리겠습니다.